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상 오십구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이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팔은 영의 두 근이 모두 이보다 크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이러고 있어. 그러면 이거는 이차 방정식에서 우리한테 지금 근의 위치에 대해서 말을 해주는 거죠. 그럼 근의 위치에 대한 문제는 우리가 제일 첫 번째 그래프를 그려서 먼저 보실 거고, 그러면 두 근이 모두 이보다 크댔으니까 이보다 큰 쪽에서 두 개의 근이 만나거나 아니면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으니까 결국적으로 중근을 가져도 된다, 이렇게 지금 확인을 해줄 거고, 그럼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세 가지로 확인할 건데, 첫 번째 우리가 확인할 건 판별식부터 확인을 하고 들어가죠. 그럼 판별식을 확인했을 때 k제곱에 마이너스 팔인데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란 말이 없으니 결국 k제곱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거 하나와, 그리고 두 번째 확인할 건 축의 위치를 확인하십니다. 근데 이 이차 함수의 지금 축은 함수로 생각한다면 얘는 지금 마이너스 k가 지금 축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k의 값이 지금 우리는 이보다 지금 오른쪽에 있죠. 그러니까 이보다 커야 된다라는 식 하나가 더 나올 거고요. 세 번째는 경계값을 확인할 거예요. 그럼 경계값은 이를 대입했었을 때 y값인데, 그럼 얘를 이를 대입했을 때는 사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팔이고, 근데 그 값이 x축보다 즉 y는 영보다 크니까 결국 얘가 영보다 크다라는 걸 세 개 다 만족하는 걸 찾아주시면 돼요. 그럼 이때 k 값은 지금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요. 그리고 여기 상황에서 얘를 확인해 봤더니 그럼 이때 얘기는 지금 k제곱 마이너스 팔이 결국적으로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지금 마이너스 이 루트 이였었을 때 영이잖아. 근데 얘보다 지금 커야 된댔으니 이 루트 이보다 크거나 같고 아니면 마이너스 이 루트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여기 상황에서 확인했다면 사 케이가 지금 마이너스 십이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그럼 그때 k 값은 마이너스 삼보다 커야 되겠죠. 그러면 이 세 가지를 다 만족하는 걸 찾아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삼보다 크면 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이 루트 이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고, 그리고 마이너스 이보다도 지금 작아야 되니까 이 세 가지를 다 만족하는 부분은 여기겠네. 그렇기 때문에 k 값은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지금 마이너스 이 루트 이보다 작거나 같아요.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됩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두 유리수 에이, 비에 대하여 이차 방정식 이거의 한 근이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래요. 근데 계수가 지금 다 유리수잖아요. 그러면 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영, 이거의 한 근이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면 켤레근인 삼 플러스 이 루트 이라는 근을 무조건 가지셔야 되겠죠.
그러면 이때 여기 상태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로 일단 합부터 보니 합이 지금 a이고 그럼 쟤네 둘이 합해주면 육, 그리고 곱의 관계는요 지금 b가 될 거고 그럼 쟤를 곱하면 구 마이너스 팔이니까 일이요. 아, 그래서 a가 육이고 지금 b가 일이라는 것까지 알았죠. 그러면 이때 다시 x제곱 마이너스 이 식에 대해서 보면 x제곱의 a 값은 육이랬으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그리고 육에서 일이 빠지니까 플러스 오는 영 이렇게 지금 될 거고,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대요. 근데 이때 같은 경우는 지금 실제로 인수분해가 돼서 오, 일 이렇게 되니 근을 실제로 구해도 되겠죠. 그럼 그냥 알파를 오라고 생각하고 베타를 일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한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러면 이때 문제에서 원하는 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분의 알파 제곱 베타 거기에 플러스 알파 베타 제곱 거기에 플러스 이 이거의 값을 구해달라는데, 식의 값에서도 우리는 식을 먼저 정리한 후에 대입을 할 거니까 여기는 지금 그대로 놔둘 거고, 이 앞에 있는 거는 알파 베타로 묶어줘서 여기는 지금 알파 플러스 베타에 거기에 지금 플러스 이 이렇게 쓰면 되고, 그러면 이때 여기 상태에서 알파가 오고 베타가 일이었다고 생각했으면 차이는 사고 그럼 사의 제곱인 십육 이렇게 쓰여질 거며, 둘이 곱해진 값은 오 거기에 곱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는 육 거기에 플러스 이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럼 얘는 십육분의 삼십이 이렇게 나올 거니 답은 이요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네요. 삼 번 문제입니다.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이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이때 두 실근의 절대값이 서로 같고 그리고 부호가 다를 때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때 상수 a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절대값이 같고 서로 지금 부호가 다르다라는 건 두 근의 합이 영이어야 될 거고, 그리고 두 근의 곱의 관계는 결국 일단 음수가 돼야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럼 이 식으로 본다면 지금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오 에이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육, 일단 얘가 영이 되는 방정식을 풀어줘라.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오 에이 거기에 지금 플러스 육이요 이렇게 육은 영이요 이렇게 될 거고, 인수분해가 a 마이너스 삼, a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a 값이 될 수 있는 건 삼 또는 이여야 되는데, 이때 지금 두 근의 곱은요 식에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잖아요. 근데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된댔으니 지금 a는 이보다 큰 값을 골라줘라. 그러니까 결국 삼을 골라줘야 되는구나 라고 해서 답은 삼이요 이렇게 지금 찾아주시면 되겠네. 사 번 문제입니다. 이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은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때 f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f 알파 베타랑 같고 그게 다 이로 똑같았을 때 이거를 만족하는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식을 에프엑스라 표현하고 그때 에프 삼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첫 번째 지금 주어진 식을 갖고서는 우리가 지금 근과 계수 관계로 일단 알파 플러스 베타 합이 마이너스 일이고 그리고 두 근의 곱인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근데 여기서 지금 필요한 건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 일단 필요하잖아. 그래서 얘를 먼저 찾아주고 들어갈 겁니다. 그럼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요, 곱셈공식 변형으로 풀면 되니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이렇게 쓸 거고요. 그럼 여기는 일, 거기에 지금 플러스 육 이렇게 되니까 아, 얘 값은 일단 칠이구나. 두 번째는 알파 베타는 아니까 그럼 저기에서 쓰여져 있던 식으로 다시 보면 에프 칠과 그리고 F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삼이었으니까 F 마이너스 삼이 지금 얘가 이로써 같다라는 이거를 우리는 다시 나머지 정리식에 의해서 에프엑스를 지금 엑스 마이너스 칠과 그리고 x 플러스 삼의 몫이 뭔진 모르는 큐엑스에 거기에 나머지가 이였다 이렇게 표현하면 이 식을 의미할 수 있겠지. 근데 문제에서 깔아준 내용이 뭐야? 이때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식 에프엑스다 라고 했어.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차식이어야 되니까 큐엑스는 상수여야 되는데 그때 이차항 계수가 일이랬으니까 여기가 일로서 마무리를 지어주는, 즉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칠에 x 플러스 삼에 그냥 더하기 이다 이렇게 쓰여져라 라고 얘기해 주겠죠. 그러면 이차식 에프엑스를 찾아줬고 최종 에프 삼의 값을 구하세요 했으니까 그냥 삼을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육 플러스 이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이십사에 더하기 이를 해주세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십이입니다. 이렇게 답을 내시면 될 거예요. 오 번 문제입니다. 이차 방정식 x제곱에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일의 x 플러스 m은 영의 두 근의 지금 차가 일이었을 때 그때 모든 실수 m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얘는 지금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때 지금 근을, 관계를 우리는 한 근을 알파 그리고 다른 근을 그냥 다른 문자로 베타로 무조건 놓을 겁니다. 그러면 근과 계수 관계로 두 근의 합이 지금 엠 마이너스 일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두 근의 곱은 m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며 거기 상태에서 지금 두 근의 차를 했는데 누가 큰지 모르니 임의적으로 베타가 크다라고 놓는다면 그때 거기 상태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지금 차가 일이었으니까 일이요 이렇게 놓을 거고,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 베타 마이너스 알파 하니까 곱셈공식 변형으로 일단 식을 찾을 거야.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지금 베타 플러스 알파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요 이렇게 쓰면 되니 대입을 하면 좌변은 일이요 이렇게 될 거고 우변은 지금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엠이요 이렇게 쓰여지겠죠. 그럼 이 식을 정리해주면 되니까 엠제곱 마이너스 이 엠 거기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엠은 지금 일이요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러면 더 우변으로 넘겨주니까 엠제곱 마이너스 육 엠이 영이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때 이걸 만족할 수 있는 m값은 영 또는 육이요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그때 m의 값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그럼 합은 결국적으로 영 더하기 육으로서 답은 육입니다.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네요. 육 번 문제입니다. 이차 방정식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했었을 때 이때 이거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근데 여기에 있는 결론식을 먼저 보면요. 얘는 지금 아래에 있는 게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으로 알파 플러스 베타 그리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근데 이 자체의 전체 제곱을 해왔다 이렇게 돼 있으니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곱하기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을 찾아라 라고 얘기해 주겠지. 그러면 이거를 인수분해가 안 되니 근과 계수의 관계로 다시 표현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두 근의 합인 알파 플러스 베타가 지금 삼분의 이고 그리고 두 번째 두 근의 곱인 얘가 지금 마이너스 삼분의 이다라는 것까지 알아. 그럼 이제 하나씩 찾아주면 되겠지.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결국적으로 지금 삼분의 이를 제곱해줘라 라는 거니까 구분의 사고요. 그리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도 모양을 찾아주면 되니까 그럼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이걸로 찾아내면 되니까요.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구분의 사, 거기에 마이너스 사 곱하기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고 했었으니까 그럼 여기는 계산하면 구분의 사 플러스 지금 삼분의 팔이요. 그러면 얘는 구분의 사에 더하기 구분의 팔, 삼에 이십사, 그럼 얘는 구분의 이십팔이요. 이렇게 되시겠죠? 그러면 결국 여기다 다시 대입하면 얘는 구분의 사 거기에 곱하기 구분의 이십팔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고, 그러면 분모는 팔십일 이렇게 될 거고 분자는 이십팔 곱하기 사를 해주시면 되니까 그럼 사, 팔에 삼십이, 사, 이, 팔이니까 백십이 이렇게 돼서 답은 팔십일 분의 지금 백십이요. 이렇게 답이 완성되시면 되겠네요. 오늘은 수학상 일일학습 오십구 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